네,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한 영문법 어, 전치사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전치사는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고 또 기능들이 좀 다른데 음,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전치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전치사들은 어, 말 그대로 명사나 명사구 앞에 붙어서 그 명사의 의미를 더해주고 기능들을 각각 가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 전치사의 역할을 좀 살펴보면 어, 전치사는 뒤에 따라오는 명사와 하나의 덩어리를 이뤄서 앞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어진 문장에서 The man at the bus stop is my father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 버스 정류장에 있는 그 남자는 나의 아버지입니다 라고 해서 그 뒤에 나오는 전치사 at the bus stop 요 부분이 앞에 있는 명사 주어를 수식해 주는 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전치사 뒤에 명사 the library가 붙어서 도서관에서 라고 하는 부사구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전명구라고 하는데 전명구가 좀 전에 봤던 형용사구를 만들어 주기도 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사구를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Sumi and I studied hard in the library 하면은 주어 수미와 나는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앞에 있는 형용사구는 at the bus stop이 주어 the man을 형용사처럼 수식해줬다면 이 문장에서의 in the library는 부사구 역할로서 추가적인 부가적인 의미를 더해주는 겁니다. 또한 전치사는 명사나 대명사, 동명사 등을 그 뒤에 목적어로 취할 수 있습니다. 흔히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렇게 전치사 뒤에 인칭대명사 목적격, 전치사 뒤에 동명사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I went to the museum. 나는 박물관에 갔습니다. With her. 그녀와 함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삼형식 문장에서의 목적어 말고 전치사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명사, 대명사, 동명사 따위가 오는 예가 됩니다.
두 번째 문장에서 He ran all the way without stopping. 그는 내내 달렸습니다. 멈추는 것 없이, 이런 의미겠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 전치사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로 올 수 있는 것들이 명사, 대명사, 동명사 등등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전치사의 위치를 좀 보실 텐데요. 전치사는 명사나 대명사 또는 동명사 앞에 놓여서 구를 만들어 줍니다. 예를 볼까요? After school, 방과 후에. With them, 그들과 함께. On the desk, 책상 위에. 이런 다양한 전치사들은 따라오는 단어들, 명사들과 대명사에 따라서 의미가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전치사의 위치 두 번째는 어, 목적어하고 떨어져서 문장 끝에 별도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이 첫 번째 문장에서 Where do you come from? Where do you come from? 너 어디 출신이야? 어디서 왔어? 이런 말이죠. 또는 Tony had no friends to talk with. 이렇게 목적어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목적어가 의문사인 경우도 있고 목적어가 앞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겠죠. 또 한 가지, 세 번째 문장에서 This is the house which Tom lives in. 즉, 탐은 그 집에서 산다라고 해서 in the house가 돼야 되는데 the house가 앞으로 빠지면서 관계대명사가 보이시죠? which가. 그래서 Tom lives in the house라는 문장과 This is the house라는 문장이 만나서 이렇게 전치사와 전치사의 목적어가 떨어져 있기도 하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전치사의 위치는 명사나 대명사 앞에 놓여서 구를 만들어준다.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와 떨어져서 문장 끝에 쓰이기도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종류를 살펴보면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가 있는데 at, on, in 따위가 있습니다. At은 보통 특정한 시각 앞에, on이라는 전치사는 특정한 요일이나 날짜 앞에, in이란 전치사는 몇 월 할 때 월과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몇 년도 이런 연도 앞에 붙습니다. 또 다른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로는 by와 until, till 같은 것이 있는데 by는 어떤 어떤 시간까지의 완료라고 한다면 till, until 같은 경우는 시간이 계속 지속되는 경우에 어느 시점까지의 계속되는 경우를 나타냅니다. 첫 번째 문장에 come here by three 하면은 세 시까지는 완료되어야 되는 거겠죠. 두 번째 문장에서 I will wait for you till three. 그러면 내가 너를 기다릴 건데 계속 기다리겠죠. 세 시까지는. 이렇게 이제 비슷한 의미이지만 언제 언제까지 비슷하지만 약간 어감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또 전치사 for하고 during 같은 경우에 아, 둘 다 동안에 라고 하는 뜻의 전치사인데 전치사 for 뒤에는 이 예문처럼 three months, three라고 하는 숫자 기간이 나오고 during이라고 하는 전치사 뒤에는 the vacation처럼 특정한 기간이 따라 나옵니다. I stayed there for three months. 나는 거기에 세 달 동안 머물렀다. 어떤 숫자적인 기간이라고 한다면 He visited England during the vacation. 그는 휴가 중에 또는 방학 동안 영국에 방문했어. 이런 의미가 되겠죠. From하고 since 같은 경우에는 언제 언제 이후로, 언제 언제부터의 의미는 비슷하죠. 그런데 from 같은 경우에는 어떤 출발점만을 뒤에 가지고 간다면 since는 뭐 현재 완료에서 주로 쓰이는데, 완료 시제에서 주로 쓰이는데 과거의 어떤 시점부터 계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They worked hard from morning. 그들은 아침부터 열심히 일했다. They worked hard from morning. 두 번째 문장에서 He has lived in Seoul since nineteen eighty. 그렇다면 그는 천구백팔십 년 이후로 서울에 계속 살아오고 있는 겁니다. 여기 before, after, in 이라는 전치사 보시면 before는 어떤 특정 시점 이전이겠고 after는 어떤 시점의 이후가 됩니다. 어, in 어떤 시점이 지나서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어, 여기서 before하고 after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뿐만 아니라 주어 동사가 따라 나오는 접속사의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before 같은 경우에 접속사가 되면 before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기 전에, after는 주어가 동사한 이후에 그런 의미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번엔 장소를 나타낸 전치사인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in이라고 하는 전치사는 넓은 장소의 개념, at 장소 쓰이면 특정한 지점이나 좁은 장소에 씁니다. I have to be at Seoul Station in Seoul. 그렇다면 서울이 더 큰 개념의 넓은 장소이고 서울역, 서울 station은 좁은 장소, 특정 지점이 되겠죠. I have to be, 나는 서울에 있는 서울역에 있어야 해, 이런 말이겠죠. 어떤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on, over, above 라고 하는 단어들이 있는데 on은 어떤 지점에 달라붙어 있는 거라면 over는 어떤 지점에 위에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위라고 할 때 우리가 above 라고 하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이번엔 아래라는 의미를 볼 텐데요. 바로 아래에 under 또는 더 아래에 below. 물론 어떤 특정한 기준이 정확하게 있진 않지만 어감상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under the table 해도 되고 below the, the surface 이런 식으로 가도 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전치사 쓸 때는 뭐 between, 사람, 사람, 뭐 간호사, 간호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between the nurse and the doctor, between the nurse and the doctor. 사람과 사람 사이에 또는 사물과 사물 사이에. Among이라고 하는 경우에는 보통 둘이 아닌, 아까 둘은 between A and B였잖아요. Among은 셋 이상인 경우에 among the birds 하면은 이 새들이 지금 올리브를 물고 가, 올리브 잎을 물고 가는 비둘기인가요? 독수리인가요? 세 마리가 있는데요. Among the birds 하면은 그 새들 사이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중에 가로지른다와 따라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여기 도로가 있고 자동차가 지나가는데 이 길을 가로지른다 할 때는 across라는 의미라면 이 길을 쭉 따라서 갈 때는 along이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또 다른 전치사들에 보면은 어, 전치사 by 뒤에 car, bus, train, bicycle 이런 교통수단을 쓰면 그 교통수단으로 이런 의미이고 without은 뭐뭐 없이, about은 무엇 무엇에 관하여, in front of는 뭐뭐의 앞에, 정면에, through라고 하면 무엇 무엇을 통과하여, near 하면은 근처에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